이것이 이제 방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의 일정이 엠바고가 이제 풀린 건데 양 변호사님, 여기가 어디냐면은 어머니가 계신 부산 영도 지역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부산 영도에 이제 양산에서 머물다가 부산 영도에 어머님 댁을 방문을 하셨는데 문재인 대통령의 평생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 분이 또 어머님이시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가정 형편이 어렸을 때 굉장히 안 좋았다라고 하시죠. 그리고 어머님이 정말 리어카 깔면서 이렇게 뭐 행상하다시피 해서 이렇게 집을 꾸려 나가셨고 그런 부분들이 문재인 대통령 그렇게 또 얘기를 하세요. 그렇게 가난했기 때문에 자신은 돈으로부터 오히려 자유로워질 수 있는 법도 배웠다라고 말씀은 지금 하시지만 굉장히 어렵고 힘들게 컸다는 거고요.
예. 예.
문 대통령은 지금도 그러니까 어머님이 20년 전에 주신 천주교에서 쓰는 묵주 반지를 항상 끼고 다니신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그만큼 이제 어머님이 주신 가르침이나 이런 부분들을 소중하게 여기신다라는 그런 면에서 이제 오늘 어머님을 찾아뵀는데 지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버스 타고 가셨네요. <laughs> 저 부분도 참 굉장히 또 화제를 모을 장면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버스를 타고 이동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저 버스 1호차인 것 같은데요.
네.
저 안에 보면
1호차, 예.
예.
테이블이 있잖아요.
테이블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버스가 아니고요.
아, 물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그냥 버스는 경호 문제가 있어서 할 수가 없고.
근데 저기에서 왜냐하면 지금 양산에서 영도로 가실 때, 부산에 가실 때는 저 지금 수단이 뭐 헬기하고 이 정도인데 헬기를 이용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아서 버스밖에 이용을 하실 수가 없고요. 버스도 1호차 버스는 되게 좋습니다.
아, 좋겠죠.
저도 타봤지만 아주 좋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버스 타고 가셨네요 하더라도 저기 아주 시설, 저 안에 온갖 그 위기 시의 상황에 대비해서 시설도 다 돼 있으니까요.
예. 예. 이 영상이 이제 모친댁을 방문하기에 앞서서 저기서도 주민들하고 일일이 사진을 찍어주고 인사를 하는 모습이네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되시네요.
근데 김병민, 저기 아파트를 보더라도 그렇게 좋은 아파트는 아닌 것 같다.
예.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를 입성하기 전에 있었던 그 홍은동 아파트 같은 경우도 사실 좋은 빌라는 아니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친서민적인 행보를 보여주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문재인 대통령에게 어머니는 정말 남다른 존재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과거 한국전쟁 당시 흥남철수로 문재인 대통령 부모님이 이제 넘어오게 되면서 그 거제에서부터 생활을 시작했을 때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았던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가장 아끼는 애장품이 하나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묵주 반지라고 얘기를 끼고 있는, 늘 이 넷째 약지 손가락에 끼고 있는 묵주 반지를 끼고 있다는 건데요.
예, 손가락에 끼고 있는. 예.
저렇게 좀 소탈하게 어머니의 행보의 모습들을 문재인 대통령이 물려받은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지역에 있는 주민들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말 그대로 이제 금이 환향해서 돌아온 모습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밝은 미소로 저렇게 맞이하는 것 같고, 저 바로 뒤에 경호실장이 정말 <laughs> 힘들게 경호하는 모습들이 계속 잡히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정치인이니까 저런 것들이 좀 피곤하지는 않을까요? 어느 순간 돼가지고.
대통령 해보셨어요?
<laughs>
<laughs> 당선되면 피곤하지 않을까. 근데 재미있는 난 것은 주민들하고 사진 찍을 때 특히 어린아이와 사진 찍을 때요.
예.
어린아이를 어깨에다가 안을 때를 빼하고는요. 항상 어린아이 눈높이로 허리를 숙여서 사진을 찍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성품을 알 수 있는 거 장면이라고 생각이 들고 아마도 저런 국민을 섬기고 어린아이 눈높이를 맞출 줄 아는 대통령의 저 초심을
예.
임기가 끝날 때까지 국민을 위해서 사용한다면 아주 국민들로부터 호평받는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어머니를 한 50여 분 정도 뵀다고 했는데 이제 선거 운동하고 당선이 되고 취임하고 시간이 없었으니까 오늘을 날을 잡아가지고 어머니를 뵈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사실 정말 제일 기뻐했던 분 중에 한 분이 어머니 아니시겠어요?
예. 그렇겠죠. 예.
그죠? 예, 이제 나이가 드시면 그리고 저렇게 성공하실수록 정말 그 본인의 그 기쁨을 나눌 사람이 적어지거든요. 오히려 슬픔도 나눌 사람이 적어지지만 근데 이제 저렇게 어머니가 살아 계신 것도 하여튼 대통령한테 복이시죠. 저 연세가 꽤 있으신데 건강하시고 이러니까.
예, 아흔 맞아요. 예.
그리고 어머니 입장에서도 그 아드님이 대통령 되시는 거 본 거니까 어머니 입장에서도 더할 나위 없이 기쁘실 텐데 아마 저렇게 기도를 간절히 해주셨다고 묵주 반지도 주시고 이러셨다는데 뭐 탈무드에 나오는 얘기잖아요.
예.
신은 모든 곳에 존재할 수 없게 어머니를 만들었다는 것처럼 기도도 어느 종교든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머니의 기도가 가장 간절하다 그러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거를 법조인들은 사실은 이제 사법시험 붙을 때 그걸 느끼죠.
아. 예.
엄마가 사실 어머니가 본인보다 훨씬 기도를 간절하게 해주니까 그런 마음이 아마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주는 마음이 지금도 이제 어머니가 살아계시니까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는 저 어머니께서 모친께서 성공한 대통령이 되기를 그렇게 계속 기도해 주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그렇겠죠.
네.
달걀 행상으로 뒷바라지를 했고 이제 말씀하신 묵주 반지가 이제 보이는 왼쪽 손의 네 번째 손가락에 껴있는 묵주 반지입니다. 이런 소탈 행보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인터넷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의 구두도 화제거든요.
그러니까 구두 사진이 몇 개가 올려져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하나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4월경인가 한 사람이 행사에 갔었을 때 이제 신발을 벗고 가는 바람에 문재인 대통령의 구두를 찍은 적이 있고, 이것도 지난해 역시 5.18 당일 묘소 참배할 때 이건 아마 기자분이 찍은 것 같은데요.
예.
보시다시피 밑창이 굉장히 많이 닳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여주신 것은 이제 지난해 4월쯤에 단 건데 이게 이제 문 대통령이 지난해 신고 다니던 구두였는데 마침 또 사연이 있더라고요.
예.
이게 그냥 아무 브랜드에서나 사는 게 아니라 이제 청각장애인들이 만드는 수제화 브랜드의 회사에서 나온 그 신발을 그렇게 또 오래 신으셨고, 저 신발이 한때 또 유명했던 게 유시민 작가가 이제 모델로 재능 기부를 하셨던 거죠.
예.
그러니까 모델이 되셔서 유시민 작가를 모델로 삼았었고, 모델료로는 갈색 구두 한 켤레를 받아서 또 화제가 됐었던 적이 있는데, 이게 다시 한번 이제 네티즌들이 나도 저 구두 신고 싶다라고 찾았는데 회사가 어려우면서 경영난 때문에 지금은 회사 운영을 안 한다고 합니다.
예. 폐업했습니까?
그래서 조금 더 일찍 대통령이 되셨더라면 회사가 오히려 장애인들이 하는 회사가 더 잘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는 그런 일입니다.
예. 예, 예. 의미가 있는 신발이었어요. 이런 것들을 좀 자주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요, 뭐 문재인 대통령의 인기가 해외로까지도 가는 것 같아요. 페이스북의 창시자인 저커버그도 취임 축하 메일을 보냈다고 했는데 만나고 싶다.
그렇죠.
예.
이메일을 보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페이스북 코리아를 찾은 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때 이제 페이스북 라이브로 또 후보 시절 인터뷰했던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좀 담은 내용이라고도 볼 수 있고, 또 문재인 대통령이 그 당시에 이제 방문하면서 썼던 얘기가 사람 중심 4차 산업혁명이라는 얘기를 썼는데, 지난 대통령 선거에 4차 산업혁명이 굉장히 중심 키워드지 않았습니까?
예.
하지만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결과론적으로 일자리를 잃어버리게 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 중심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고, 저커버그도 여기에 대해서 공감하면서 조속한 시일 내에 대통령과 만날 기회를 희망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예.
저커버그 같은 경우는 문재인 대통령과 만나게 되면은 첫 번째 대한민국 대통령과의 만남은 아닙니다.
그렇죠.
지난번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만남도 분명히 있었었는데, 사실 그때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아마 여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에어컨 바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그랬죠.
예.
그래서 그 당시 저커버그가 와갖고 청와대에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만찬했던 그런 기억이 나게 되는데요.
예. 그 영상을요. 그러면 박근혜 전 대통령 만났던 영상을 보고 바로 또 이어서 가겠습니다.
아, 있나요? 네.
보겠습니다.
사실 뭐 저도 그렇고 또 청와대에서도 이렇게 국민과의 소통을 위해서 또 많은 사람과의 만남을 위해서 페이스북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그 페이스북을 통해서 사람을 만나는 것도 즐겁지만 이렇게 그 얼굴을 맞대고 face to face로 만나니까 더 반갑습니다. <laughs> 그러셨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는 새로운 경제 발전의 전략으로 창조 경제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창조 경제는 이제 상상력, 너무 지금 더우시죠?
You must be rather sultry in here, or
Yeah, I'm a little warm. Yeah.
사실 저 때도 솔선수범, 전기절약 솔선수범 한다고 좀, 예.
네. 그때 이제 2013년도니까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 취임 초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창조 경제를 강조하는 부분들에서는 항상 나올 수밖에 없는 얘기가 왜 대한민국에서는 페이스북 같은 기업들이 나올 수가 없는 것이냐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초대했던 거고, 이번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도 공약 중에 중소벤처기업들을 좀 신설시킬 수 있는 부처를 만들고 이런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고 얘기했던 만큼 저커버그와 함께 만남을 가지면서 이런 인물들이 대한민국에 나올 수 있게 만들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이 5월 달이니까 아마 여름에 만날 확률도 꽤 있어 보이는데요.
예.
오면 꼭 이번엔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갖고 땀 흘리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도 좀 배려의 한 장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저는 저커버그가 이렇게 관심을 갖는 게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사실 저커버그는 지금 정치에 관심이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 대통령 출마를 하려고 계획을 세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부인도 중국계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소수 인종이라고 이제는 할 수 없죠. 유색 인종이 미국도 인구 구성에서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가능성도 뭐 본인이 출마할 가능성도 있을 텐데요. 그러면서 사실 옛날에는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까지는 우리나라에서 대통령 선거를 할 때 미국에서 어떻게 선거 운동을 하는지 관심을 가지고 미국에서 선거 전략을 세우는 사람들을 만나서 의견도 듣고 이랬는데 컨설팅을 많이 들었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사실 요즘 우리나라에서 모바일 선거가 앞서 나간다는 얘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미국 쪽에서 미국 사람들을 만나면 조야의 사람들이 이 모바일 선거에 관련해서는 한국이 앞서간다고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혹시 저커버그를 만나면 4차 산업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선거에 관련해서 질문을 하는지도 한번 <laughs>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중국 쪽 반응도 한번 보겠습니다. 중국에서도 인기가 상당한데 지금 뭐 중국의 최고 한류 스타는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laughs> 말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게요. 그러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저 사진 나오고 있죠.
예.
그러니까 국내에선 보기 어려웠던 사진들을 또 중국의
어떻게 찾는지 모르겠어요.
대단해.
네티즌들이 또 가지고 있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아이스크림 먹는 장면도 있고, 뭐 유도 도복 같은 걸 입고 있는 듯한 그런 장면도 있고요. 뭐 김정숙 여사분에게도 굉장히 관심이 많다라고 하는데 중국 네티즌들이 그렇게 많이들 좋아한다.
예.
심지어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또 어떤 매체에선가 또 각국 정치 지도자들 또 외모 순위를 <laughs> 매겨놨던 참 재밌는 발상이긴 한데 문재인 대통령이 무려 7위를 하셨네요.
예. 전체 세계 지도자 중에.
전체 세계 지도자들 7위를 했고 1위가 아마 캐나다 대통령이었던 걸로 젊은 대통령 있지 않습니까?
예, 트뤼도.
예.
예, 그렇게 나왔네요.
알겠습니다. 중국인들이 왜 열광하는 거예요?
뭐 이중적인 게 하나 있겠죠. 뭐냐면 그 사드 배치에 대해서는 혐한 감정을 가지고 한국 그 물품을 불매운동하면서 태우기까지 한 시위를 하는 반면에 또 한류라고 하는 그 한국 문화에 대한 선호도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랬잖아요.
그래서 중진국에서 이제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중국의 개발 모델이 바로 한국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한류와 한국 상품, 한국 문화에 대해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대표하는 대통령에 대해도 관심이 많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문제 재밌는 거는 국내의 그 문 팬클럽 수가 4만 5천 명밖에 안 되는데 중국의 팬클럽 수가 5만 5천 명, 1만 명이 더 많답니다.
아, 그런가요?
역시 인구의 대국답게 뭘 해도 한 번 움직이면 훨씬 더 큰 것 같습니다.
예. 예, 주중 한국대사관의 외교관이 직접 얘기한 거였거든요. 요즘 중국 최고의 한류 스타는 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다.